문제 십이 번입니다. 다음 중 인터넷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에 보겐, 보낸 이메일이 반송되었을 경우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어, 이메일 전자우편이지요. 인터넷에서 전자우편 보냈습니다. 자, 그런데 반송이 됐대요. 일 번 보죠. 수신자의 개인용 컴퓨터에 고장이 발생했다. 수신자의 개인용 컴퓨터 고장이 냈다고 이메일 안 되나요? 아니지요. 이메일은요, 인터넷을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잖아요. 개인용 컴퓨터의 고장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그치요? 그러면 일 번 바로 잘못됐네. 이 번 수신자 메일 주소 형식이 틀린 경우나 해당 메일 서버가 문제되었을 때, 그 다음 해당 사용자의 메일 보관함이 가득 차 있다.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 이메일 반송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도 있을까요? 해당 사용자 메일이 휴먼 계정이 됐을 때, 즉 사, 해당 그 사용자가요. 해당 사용자가 메일을 사용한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. 굉장히 오래돼서 그 서버 측에서 휴먼 계정, 사용하지 않는 계정을 분류했다. 이랬을 때도 반송이 됩니다. 그죠? 근데 어, 일 번처럼요. 수신자의 개인용 컴퓨터에 고장이 발생했다. 이런다라고 해서 메일이 반송되지는 않지요. 그래서 십이 번은 답 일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